여러분, 성경에서 사용하시던 인물들 다 세워놓잖아요. 지면이 부족해서가 아니요. 모세를 예를 들어볼게요. 모세에 대해서 속속들이 알고 있었던 그 형제들이요, 모세가 한 일에 대해서 그냥 막 날라리 막 비, 비난했다가 그 자리에서 다 병들고 난리치는 거, 여러분 다 아니 성경을 통해서 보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모르셨을까요? 다 알아요. 다 아는데 까발리지 않으시는 거예요. 오죽하면 죽을 때도 다 비밀로 남겨놓으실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용하실 때 여러분 다 안다고 해서 다 그것이 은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다 아시니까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면 가고 서라 하시면 서고, 하나님께서 박수 치라 하면 박수 치고, 아니면 진짜 손들라 하면 손들고, 그 사람은 내가 아는데 절대 안 돼야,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이런 관점으로 여러분 옆에 목회자가 아니라 여러분 옆에 사람들도 그렇게 보시자는 거예요. 우리는요, 완벽한 그리스도인을 구하는 게 아니라고. 무결점의 그리스도인이 우리의 로망이 아니라고요. 우리가 바라는 것은 나 상처 입었어, 여기 심장이 다 터졌어, 그런데도 주님 앞에 나올 때 주님이 너 나가! 그러지 아니하시고 이 사람 붙들고 그 안에 피가 돌게 하시고 그 안에 생명이 숨쉬게 하시고 그 안에 살아나게 하시는 것이 주의 은혜라고요. 우리는 그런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교회에 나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말에 상처받았어요. 저런 말에 상처받았어요. 여러분, 상처받은 그대로, 여러분 복잡해요. 정말 살기가 싫어요. 여러분, 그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올 때 그냥 주님 앞에 나와 있는 그것만으로도 이것이 인생의 자유라고 하는 것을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알고, 행복이라는 것이 뭐겠어요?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도 주님이 나를 붙들고 오늘도 생명의 의미를 더해주셨구나. 여러분, 이게 여러분에게 보여준 행복한 길이라고. 할렐루야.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진실이라고. 이 진실이 흐를 때요, 가면도 진실의 포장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현실과 이상이 다르다고 계속해서 강요하지만 코로나가 난리쳐도 은혜의 삶이 계속되는 여러분들은 현실과 이상이 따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니에요. 메타버스, 계속 제가 그런 용어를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서 하늘나라를 살아가고 있는 거라고. 이게 뭐가 하늘나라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지금 여러분이 지금 하늘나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춤추면서 반응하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라고.